자, 우리 네이버 주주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우리 또 퇴근길 주식방송의 차 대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시각은 9월 29일 월요일이고요. 그리고 6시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퇴근하시는 길 동안에 우리 네이버 오늘 왜 상승이 나왔고 가지고 있는 상승 모멘텀, 최신 모멘텀과 함께 얼마나 더 올라갈 수 있을지, 자, 금일 신규 리포트가 떴습니다. 그래서 이 리포트에 대한 자세한 분석들도 제가 오늘 영상을 통해서 준비했으니까 여러분들 투자에 매매에 도움이 되시기 바라겠고요. 대신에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시청하시는 우리 퇴근길 주식방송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성장해가는 주식방송인 만큼 많은 분들과 그리고 우리 가족분들의 성원이 필요합니다. 힘이 필요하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영상 올려드릴 수 있으니까 꼭 좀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기 바랄게요. 자, 계속 이어서 우리 네이버 같이 보시면요. 일단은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제가 다른 종목을 촬영하면서 결국에는 반도체 업종, 그리고 두 번째는 뭐다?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 반도체 업종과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 그리고 추가적으로 원전 쪽들. 자, 우리가 가져갈 수 있는 종목들, 지금 시황에서 볼 수 있는 종목들이 많이 없지만 이 반스원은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특히나 중장기로 가져가셨던 분들은 이런 부분들, 시황에 대해서 눈 떠 있으신 분들은 자, 이런 부분들을 꼭 가져가셔야 되는데, 스테이블 코인의 대장주도 누굽니까? 네이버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고, 실제로 텔레그램방 안에서도 자, 보세요. 자, 퇴근길 주식방송 어제 주말 저녁에 제 방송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렇게 네이버 가장 힘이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방송분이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네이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나서 많은 분들께서 네이버에 대해, 그쵸, 네이버에 대해서 물어보셔서 문의하셔서 제가 네이버에 대한 자세한 최신 이슈와 함께 최신 리포트 분석까지 텔레그램방 안에 올려두었습니다. 자, 최신 리포트를 통해 보면요. 결국에는 이 네이버에 대한 신사업 확정 때문에, 이 확장 때문에 모두가 기대감을 놓고 세력들이 돈을 쏟아붓고 있는 기업이다. 그래서 제가 네이버 아직 그쵸, 더 올라갈 자리가 남았다라고 말씀드렸던 부분들이 여기 있다는 거예요. 최신 리포트에 대한 분석들도 제가 이렇게 올려두고 있는데요. 자, 일단은 우리가 알고 있는 가장 큰 이슈는 뭐입니까? 두나무와 합병설이었죠. 원래 이게 여러분들 합병썰이었어요. 설이었는데, 이 썰이었는데 최근에 진짜 네이버가 네이버와 두나무와 함께 협력해서 합병을 하겠구나라는 자, 이 팩트에 대한 뉴스가 나오면서 자, 이게 주가로 반영이 되면서 올라간 겁니다. 그러면은 네이버 주임들은 자, 전 파동에서 이 앞전 차트 헤드앤숄더에서 물려 계신 분들 계실 거고요. 그리고 이 이슈와 함께 두나무에 대한 이슈와 함께 주가 슈팅 나오면서 지금 이제서야 들어오신 분들, 자, 이 주주님들이 계실 거란 말이에요. 자, 이분들은 이제 뭘 봐야 되냐. 이 신사업이 잘 순항하고 있는지, 순항하면서 그 다음에 주가로 반영되는 것은 세력들이 보는 것은 돈이죠. 정말 이익이 되는 1인지 보는 게 중요하다. 그 말인즉슨 뉴스와 재정적인 영역에서 네이버를 볼 줄 아셔야 되는데요. 자, 이런 부분들도 제가 최근에 리포트와 함께 분석해서 올려드렸기 때문에 네이버는 월요일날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실제로 제가 여러분께 영상 올리고 나서 7%까지 올라왔는데요. 자, 이때 어떻게 말씀드렸습니까, 여러분들? 일단은 네이버가 기존 사업에 대한 안정성도 이미 가져가고 있었어요. 광고랑 이커머스 매출이 너무 안정적으로 나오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미 2000 올 한 해에서 2026년도까지 영업이익 성장률이 10%가 넘었습니다. 16%까지 안정적으로 추정이 되고요. 그리고 네이버 페이, 우리 엔페이라고 하잖아요. 네이버 페이도 72조를 돌파를 했고 스마트 스토어 거래액도 50조예요. 국내에서 커머스 플랫폼으로 2위에 대한 실적인데, 자, 이미 이것도 안정적인데요. 근데 스테이블 코인의 두나무와 함께 합병이 된다면은 그 다음에 블록체인 지갑 서비스들을 통해서 이커머스, 커머스 플랫폼의 1위 기업으로서의 행보도 기대할 수 있다는 거죠. 이것 때문에 지금 주가로 반영이 되고 있는 거예요. 신성장에 대한 모멘텀, 두나무와의 협력을 통해서 스테이블 코인 이런 발전성들에 의해서 결국에는 이게 주가로 반영이 된 거다. 여러분들께 하나하나 정리해서 이렇게 올려드렸었는데요. 실제로 제가 하나증권사에서 나왔던 이 리포트를 제 개인적인 견해와 함께 그리고 네이버가 가지고 있는 이런 재정적인 영역에서, 그죠? PER가 18배입니다. 즉 국내 플랫폼주는 PER가 20, 30배인데 18배이기 때문에 저평가가 됐다. 자, 이것도 재무적인 지표, 재무적인 분석까지 들어가면서 저는 오히려 네이버보다 이익 규모가 큰 이 두나무에 대한 합병, 이 이슈는요, 추후에 볼 수 있는 신성장 동력이 추후에 이 네이버가 그동안 바닥에 있었던 이 매집했던 물량들을 충분히 끌어올리기에도 괜찮은 재료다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네이버는 전 충분히 우리 모아 가시면은 충분히 우리가 그 다음에 28만 원뿐만 아니라 그 위에 있을 32만 원이죠. 네, 32만 원뿐만 아니라 그 위에 있을 35만 원, 38만 원 이 마이 구간들을 앞전에 있었던 이 앞전 물량들을 어떻게 할 것이다. 다시 한 번 더 회복하는 그런 그림들을 만들 것이다 라는 거예요.
충분히 그러한 재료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네이버 저는 계속해서 올 하반기까지, 그쵸? 올 하반기까지 저는 지켜볼 것이고요. 여러분들도 네이버에 대해서 좀 길게 장기적으로 보시는 분들과 네이버에 대해서 난 좀 오래 중장기적으로 보고 싶다 하신 분들도 이 텔레그램 방 안에 입장하셔서 제가 올려드리고 있는 네이버에 대한 신성장에 대한 모멘텀들과 실시간 뉴스들부터 그리고 우리 가족분들 수익 낼 수 있도록 제가 텔레그램 방 안에 올려드리고 있어요. 실제로 보세요, 여러분들. 퇴근길 종목을 통해서 주말 동안에 제가 포톤 추천드리고 나서 포톤 상한가 찍고 내려왔습니다. 시초가에서 20% 뛰었다가 자, 상승 돌파로 22% 급등 성공을 했고요. 시초가에 잡을 수도 19% 이상 수익이 나옵니다. 자, 백문이 불여일견. 자, 이때 여러분들 이거 텔레그램 방으로 인증이 돼야겠죠. 9월 28일 주말에 주일날에 제가 일요일날에 이렇게 올려드렸습니다. 나이백도 충분히 제가 개인들 털고 올린다고 했는데 올라갔고요. 그래서 네이버와 함께 이렇게 잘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가족분들 네이버와 함께 수익 내시면서 우리 또 이번 하반기에 돈 버실 분들 우리 퇴근길 주식방송 가족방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 함께 수익 내시고 여러분들 입장하시면 되는데요. 가장 먼저 자, 제가 이 영상 아래에 이 링크를 걸어놨어요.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셔야지 여러분들. 저도 힘내서 이 퇴근길 주식방송 운영할 수 있거든요. 벌써 여러분들 구독자 몇 명 됐어요, 여러분들? 우리 가족분들 자, 힘이 모여서 벌써 54명이나 모였습니다. 자, 100명 돌파까지 얼마 안 남았고요. 우리 100명 가족분들과 함께 수익 낼 테니까 자, 우리 가족분들은 또 우리 차 대표 힘낼 수 있도록 텔레그램방 입장 링크 통해서 들어오시면 되고요. 나는 추가적인 종목에 대한 문의가 필요하다 하신 분들, 종목 문의가 필요하다 하신 분들께서는요, 이렇게 종목 문의에다가 설문의 작성하시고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니다, 난 텔레그램방 입장만 필요하다. 그럼 입장 링크 누르시고 여러분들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퇴근길 주식방송 가족방 안에는 지금 16명 정도 우리 가족분들 모여서 부자 되는 행복님까지 우리 가족분들 함께 부자가 되는 그날까지 우리 퇴근길 주식방송 함께 하겠고요. 자, 결국에는 이런 정보들부터 우리가 이런 중요한 단타 종목들이 하나로 모였을 때 여러분들 정리된 단타 종목들을 우리가 하나하나 훑어봤을 때 수익을 내고 그리고 우리의 노후 준비까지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저는 전에도 좀 말씀드렸지만 이 텔레그램방 운영비에 대한 부분들을 일체 받는 거 없습니다. 금전 요구 없이 여러분들, 금전 요구 없이 우리 가족분들 돈 벌어가는 그날까지 함께 할 것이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텔레그램방도 들어오시고 그리고 우리 또 제가 운영을 하고 있는 우리 주식방송에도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셔야겠죠. 자, 제가 계속해서 운영할 수 있으니까 들어오시면 되겠고요. 자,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은 제가 재무적인 분석들부터 지금 가격적인 분석들까지 리포트까지 나갔으니까 수급부터 좀 간단히 보시면서 우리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오늘 그동안 매도만 했었던 외국인들이 이제 매수세로 순매수로 돌아서면서 기관들과 그리고 추가적인 금융투자, 투신들, 큰 세력들 있잖아요. 연기금과 사모펀드까지 지금 다시 한 번 더 돈을 쏟아부으면서 개인들과 다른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개인들 3거래일째 매도하고 있어요. 자, 1, 2, 3. 와. 3거래일 동안 지금 주가 슈팅 나오는데 이거 3거래일 동안 개인들은 매도하는 거예요. 자, 개인들이 매도하니까 외인들과 그리고 기관들이 어떻게 하고 있다? 매수하고 있는 거예요. 우린 여기에 속으시면 안 됩니다. 우리가 원하는 지점까지 다시 한 번 더 이 역헤드앤숄더 그리고 52주 신고 가격을 달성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신고가에 대한 염원이 담겨됩니다. 자, 신고가 찍을 수 있다. 우리 네이버 신고가 간다 하시는 분들께서는요. 지금 하단에 있는 댓글란에 우리의 마음의 염원이 담겨겠죠? 신고가라고 댓글 남겨주시고요. 네이버 신고가 갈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일단은 1차적으로 이 위에 자, 앞에 차트처럼 자, envelope 이 매물대들을 어떻게 해야 된다? 강력한 캔들로 돌려야지만 앞에 차트처럼 시도를 할 수 있어요. 돌파 시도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내일 이 자리에서 지지부진하면은 여기서 타고 이런 식으로 위아래로 흔들 수 있는 부분들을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생각하셔야 되고요. 저는 네이버에 대해서는 계속적으로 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요. 저 스테이블 코인 쪽도 이번 하반기에도 정말 힘이 있는 두나무 합병에 대한 신성장 모멘텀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이 돼서 신고 가격을 갈 수 있는 긍정적인 이슈가 있습니다. 아, 정말 기대가 됩니다. 아직까지 재무적인 지표도 지금 너무 value 부담이 낮기 때문에 저평가 구간에 와 있거든요. 근데 두나무와 함께 협력하는 이 이슈는요. 야, 이거 역대급 지금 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움직이고 있다. 모든 지금 증권사 리포트들이 상승을 바라고 있어요. 수정을 하고 있는 거죠. 여기 보시면은 제가 38만 원에서 40만 원까지도 기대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라고 얘기한 부분들도 중장기적으로 하신 분들은 좀 네이버에 대해서도 좀 자신감을 가지고 하셔도 된다. 아, 네이버 진짜 좋습니다. 괜찮습니다. 저는 좋아 보여요.
그래서 저는 네이버에 대해서는 우리 가족분들 돈 버셔야 되잖아요. 근데 실제로도 이렇게 네이버나 두산 에너빌리티나 좀 시간이 걸리는 종목들이 있단 말이에요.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제가 계속적으로 이에 대한 부분들을 올려드리고, 그리고 우리가 가장 또 시황에 대한 분석을 또 따라가야지 우리가 매매 타점을 잡을 수 있거든요. 이런 부분도 올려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어제 제가 또 추천드렸던, 그리고 와, 일동제약도 상한가 진입하기 전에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렸었는데, 이렇게 포톤도 여러분들 이렇게 여러분들께 추천드렸던 종목들, 퇴근길 주식방송에서 양자 컴퓨터를 제가 주일날, 그죠? 일요일날 추천드리고 나서 이렇게 양자 컴퓨터 둘 다 올라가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실제로 포톤이 상한가를 찍으면서 우리 가족분들께 19% 이상의 수익을 안겨주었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지금 몇 번째 수익입니까 이거? 응? 여러분들 어제 AI 코리아도 11% 가까이 수익이 났죠. 30% 수익에, 그리고 단 6거래일 만에 지금 80% 이상 수익이 났어요. 자, 이처럼 우리 가족분들 좀 입장하셔서 텔레그램 방에서도 수익 내시고 네이버에서도 가장 빠르게 또 소식과 함께 중요한 자료들도 올리고 있으니까요. 우리 가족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따뜻한 댓글 또 우리 네이버 신고 가격 함께 마음이 모여서 만들기 때문에요. 이렇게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는 또 댓글에 입장하실 분들께서는요. 제가 이 댓글 아래 댓글란에 퇴근길 주식방송 텔레그램방 입장 링크를 날려놨습니다. 여기에 입장 링크를 클릭하시고 입장하시면 되는데요. 자, 실제로 눌러보시면은 이렇게 우리 16명 있는 가족방 실제로 인증이 되고요. 누구나 함께 할 수 있는 채널인 만큼 우리 가족분들 돈 벌어 가시고 이 중요한 정보들, 네이버, 에너빌리티 같은 중요한 정보들을 어떻게 하셔라? 올 한 해 수익을 내는 관점을 통해서 돈 벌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친구분들, 친지분들, 우리 가족, 그리고 주변에 아시는 기타 등등 우리 인맥들을 활용해서 입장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 퇴근길 주식방송 추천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추천하셔야지 저도 힘을 내서 50명 돌파했는데요. 100명, 그리고 1000명, 10,000명까지 우리 가족분들 돈 벌어갈 수 있는 노후 프로젝트까지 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딱 좋아요 100개를 또 앞두고 있네요. 네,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우리 네이버 지금 어떻게 됐나요? 네, 이제 내일 또 이제 9월 30일 화요일 날 시작이 될 건데, 지금 뭐 마켓에서는 조금 밀리고 있던 듯한, 밀리진 않고요. 박스권 치고 거래량 없이 움직이고 있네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힘을 모아서 쏘아 올리는지 아니면 한 번에 앞에 차트처럼 보세요, 여러분들. 지금 이 envelope 매물대들을, 이 저항, envelope 저항 라인들을 어떻게 올려야 된다? 이처럼 뚫어 올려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추가적으로 쏠 수 있는 힘을 얻게 되는데 이게 이번 주 안에 보여줄 자리거든요. 개인들을 3거래일 동안 털어냈습니다. 개인들을 3거래일 동안 털어냈기 때문에 이번 주 행보를 함께 지켜보시면서 추가적인 이슈들 나올 때마다 제가 방송과 유튜브 채널과 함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보시면서요. 네, 오늘 네이버 영상이 좋았다면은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또 우리 차 대표 응원하신다 하시면 따뜻한 댓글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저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